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밟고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할 때나 또 긍휼 사역을 할 때 남에게 어떤 것을 도움을 줄 때 가끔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고마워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것을 남용하거나 그 귀한 뜻을 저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줄 때도 잘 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줘야 되는가? 첫째로 거룩한 것을 받을 만한 사람인가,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잠언에 보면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그랬습니다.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어야 된다 하는 거죠. 아무에게나 주는 게 아닙니다. 받는 사람이 진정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어, 종국에는 그도 주는 사람이 되게끔 인도해야 그거 잘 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받기에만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혹 안 주면 화를 내기까지 합니다. 움켜쥐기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국가의 복지제도도 잘 운영이 되어야 합니다. 아, 주는 거는 좋은데 그 줌으로써 삶의 의욕, 근로 의욕, 일하고자 하는 의욕, 직장에 취직하고자 하는 의욕을 꺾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줄 때에 받는 사람이 앞으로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주어야 될 것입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뭡니까? 겉으로 열매로서 알 수가 있는 것인데 받기만 했던 사람이 주는 사람이 되는 것, 그 그리스도인의 표징입니다. 움켜쥘 줄만 알던 사람이 자기의 손을 펴서 자기의 것을 주는 사람, 아, 이런 사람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람을 찾아내는 것 중요합니다. 예, 줄 사람을 찾는 거죠. 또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을 찾는 것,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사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가 찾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의 마음이 문이 열리도록 기도하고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인지를 잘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긍휼 사역을 할 때도 부단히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가, 또 어떤 사람이 틈새에서 나타나지 않고 있는가, 겉으로 드러나서 많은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말 아주 시급하게 도움이 필요한데도 아무 손길, 아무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에 가끔 나오지 않습니까? 세 모녀가 아, 운명을 달리한 일들. 어, 조금만 주변에서 알기만 했어도 죽음에까지 이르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 찾아내야 되는데 누가 찾아내야 됩니까? 공무원이 찾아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의 눈으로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것, 이것이 바로 귀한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는 필요한 사람을 찾아내고 그 필요를 찾아내서 거룩하고 진주 같은 것들을 드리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호의를 베풀 때 그 호의를 받는 사람이 우리를 찢어 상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긍휼 사역을 하다 보면 마음의 기쁨, 즐거움, 또 의미, 감동이 있습니다. 때로는. 근데 어떤 때는 아주 황당한 경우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뭡니까? 목숨을 건져주었더니 내 보따리 내놓으라 하는 식이죠. 맡겨놓은 것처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베푸는 것을 중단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지속할 경우 오히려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교육할 때도 주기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스스로 자립하고 스스로 자기 힘으로 살아내고 스스로 자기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가장 많이 주는 것이죠. 음, 그냥 있다고 다 퍼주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사실 주는 것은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 주어야 아름다운 열매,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잘못 주게 되면 개나 돼지에게 거룩하고 진주 같은 것을 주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잘못 주면 찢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않도록 주의하는 그런 하루, 또 마땅히 베풀 자를 찾아서 그 베푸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호의가 왜곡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못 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는 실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는 실수 많이 범하게 됩니다. 이런 실수하지 아니하고 정말로 필요한 사람, 감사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눈을 주시고 그런 사람을 찾아서 줌으로써 생명을 살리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